한전에서는 저소득층, 국가유공자, 대가족, 다자녀, 출산가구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전기요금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와 더불어 전기료 캐시백 환급 제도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한전 전기세 캐시백 제도 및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전 전기료 환급 신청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참여 제외 고객은 다음과 같습니다. 캐시백 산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캐시백은 기본 캐시백과 차등 캐시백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각 지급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. 차등 캐시백의 구간별 차등 지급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. 캐시백 지급은 다음 달 전기요금에서 차감되어 청구됩니다. 캐시백 산정 기간 중 주소지가 바뀌거나 해당 전기 사용 장소에서 실제로 거주하고 있지 않으면 캐시백을 받을 수 없습니다. 한전 전기료 캐시백 신청은 국번 없이 123번으로 전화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